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8년 차의 40대 워킹맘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찾아온 이유는 뻔뻔하기 짝이 없는 시부모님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예요. 이번 일로 인해 남편에 대한 제 마음도 많이 식어서 이혼도 생각을 안 했던 건 아닌데 남편이 싹싹 빌면서 이혼은 못한다고 매달리는 거예요. 그리고 친정 부모님도 아무리 여자가 능력이 있다고 해도 남편 없이 애를 혼자 키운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라면서 일단은 당분간 남편에게 기회를 줘보라고 하시대요. 그래서 일단 이혼 자체는 보류 중이기는 한데 정말이지 어쩌다 저희가 이 지경이 된 걸까요? 남편하고는 지인의 소개로 만났습니다. 당시 저는 온라인으로 의류 쇼핑몰을 운영 중이었고 남편은 중견기업을 다니는 회사원이었어요. 서로 첫 만남부터 호감을 느껴서 두세 번 데이트하고 바로 사귀는 사이가 되었지요. 사귀는 동안 어느 다른 연인들처럼 크고 작은 다툼이 있기는 했어도 이렇다 할 사건 사고는 없었기에 사귄 지 3년이 넘어갔을 때는 결혼을 한다면 당연히 이 사람과 하게 되겠구나 싶더라고요. 그리고 남편도 저랑 비슷한 생각이었는지 사귄 지 4년이 되기 전 저에게 정식으로 프로포즈를 해왔네요. 평소에도 농담 반 진담 반으로 결혼에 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자주 나눴었어요. 하지만 딱 한 가지 주제만큼은 이야기를 나눠본 적이 없었는데 그건 바로 돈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사실 저는 어린 나이에 사업에 뛰어들었다 보니 돈 이야기를 많이 해서 좋을 게 없다는 건 진작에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남편은 남편대로 돈에 관한 이야기라면 별로 흥미도 없고 속물 같다고 생각하는 눈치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만나서 데이트하고 서로 선물하고 할 때는 비슷한 수준의 소비를 하고 있었으니 굳이 돈 이야기를 나눠야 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본격적으로 결혼 이야기가 오가기 시작하니까 돈만큼 중요한 주제가 없더군요. 제가 먼저 남편에게 친정 부모님의 직업이라던가 재산을 오픈했습니다. 친정아버지는 대기업에서 임원까지 하셨고 친정어머니는 전업주부시긴 했지만 부동산에 관심이 많으셔서 재산을 많이 불리셨다고요. 두 분 다 노후 준비도 되어 계시고 자식들한테 손 벌리실 분들은 아니라는 얘기도 했지요. 그리고 제가 버는 수입도 공개했습니다. 저는 장사가 아무리 안 돼도 월 600은 가능했고 잘 되는 달에는 순수익 1000도 가져가는 시기였어요. 그런데 제 이야기를 듣고 있던 남편의 표정이 점점 어두워지는 게 눈에 들어오대요. 그래서 왜 그러냐고 뭐가 문제냐고 물었더니 저랑 자기랑 씀씀이가 비슷해서 벌이도 비슷할 줄 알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알고 보니 남편은 연봉이 4천 남짓이었습니다. 하지만 더 뭐랄까 저를 뜨악하게 만들었다고 표현해야 할까요? 그건 바로 시부모님의 재정 상황이었어요.
시부모님에게 재산이랄 것은 두 분이 살고 계신 아파트 한 채가 전부였습니다. 따로 남편에게 물려주실 만한 건 고사하고 당장 결혼할 때 얼마 도와주실 상황도 안 된다 하더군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노후는 어떻게 되어 있냐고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만약에 노후까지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고 하면 저는 그냥 이 결혼은 없던 일로 해야겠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남편이 하는 말이 노후만큼은 그래도 준비가 되어 있으시다대요. 나라에서 나오는 연금도 있고 사시는 아파트도 주택연금으로 받아서 쓰실 생각이라고요. 친정 부모님은 경제적인 면을 제외하고는 좋은 사람이라는 제 말을 믿어주셨습니다. 그래서 큰 반대 없이 저희는 부부의연을 맺을 수 있었네요. 그리고 참고로 남편은 모아둔 돈 4천만 원과 자기가 타던 차 한 대를 가지고 말 그대로 저한테 장가왔어요. 결혼식 비용도 제가 7 정도 남편이 3 정도 부담했고 신혼살림도 제 명의로 된 아파트에서 시작했지요. 그런데 막상 결혼을 하고 나니 시댁에 따로 돈 들어갈 일은 없을 거라던 남편의 말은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신혼여행에서 돌아온 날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갔을 때였어요. 일단 저희 신혼여행지는 하와이였는데 솔직히 이것도 거의 제가 부담한 거나 마찬가지였거든요. 비행기는 제 마일리지로 탔고 호텔도 제 카드로 결제했으니까요. 남편이 식비라던가 그런 걸 좀 내긴 했지만 아무튼 목돈 들어가는 건 다 제가 해결했어요. 그리고 그래서인지 남편이 장인 장모님 드릴 기념품만 사면 된다면서 자기 부모님 건 안 챙겨도 된다고 하대요. 그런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친정 부모님 드릴 선물하고 똑같이 시부모님 선물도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시댁에 도착하자 어머님께서 하와이는 명품이 싸다던데 왜 이런 걸 사왔냐 하시대요. 그리고 아버님께서는 이제 아들 장가도 보냈는데 용돈을 얼마나 줄라나 하셨고요. 그러니 솔직히 황당하고 어이가 없었습니다. 두 분이 속이 없으셔도 참으로 없으시구나 싶기도 했지요. 그렇지만 남편도 저도 벌이가 나쁘지 않았으니 한 달에 30만 원씩 보내드리는 걸로 이야기가 됐어요. 제가 친정에도 똑같이 드리겠다 하니까 남편도 좋다고 했고요. 솔직히 친정 부모님은 저한테 30만 원 안 받아도 그만이신 분들이셨고 그 이상으로 오히려 저에게 더해주실 분들이셨지만 그냥 왜인지 시부모님만 챙겨드리는 것도 아니다 싶어서 그렇게 하자고 했지요. 한편 매달 보내드리는 용돈도 시부모님 입장에선 성에 차지 않으셨나 봐요. 언젠가부터 하나둘씩 이것저것 바라시는 게 늘어나기 시작했거든요. 처음엔 1, 2만 원짜리였는데 적게는 몇만 원에서 많게는 몇십만 원짜리까지 누가 뭘 쓰는데 좋다더라, 누가 뭘 먹으니 힘이 난다더라와 같은 말을 전하시며 당신들도 사달라는 요구가 끊이지를 않았어요. 그리고 그럴 때마다 안 사드리기도 뭐하고 그래서 사드리긴 했는데 솔직히 언젠가부턴 어머님 아버님이 너무 당연하게 여기시는 느낌이라서 기분이 별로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박에 끊어내지 못한 건 적어도 남편만큼은 미안해하고 민망해했기 때문이었네요. 하지만 결국 아버님의 퇴직이 다가오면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날도 저는 평소와 다름없이 바쁜 하루를 보내고 있었는데요. 그렇다 보니 어머님의 연락을 제때 받지 못하고 있다가 늦은 오후가 돼서야 연락을 드릴 수 있었어요. 그런데 어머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듣고 저는 황당함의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아들 하나 잘 키웠으니 이제 아들 덕 좀 보셔야겠다면서 이제 아버님 은퇴하시면 저희한테 생활비를 받아서 편하게 사셔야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당장 3달 뒤부턴 120만 원씩 자동이체를 해달라나요? 저는 제 귀를 의심했어요. 120만 원이라니? 아무리 저나 남편이 벌이가 괜찮다고 해도 애도 있고 그렇다 보니 앞으로 돈 들어갈 일이 태산이었는데 한마디로 눈앞이 깜깜하대요. 게다가 까놓고 말해서 어머님 아버님 용돈을 뭐 한두 달 드리고 말 것도 아니고 일단 시작하면 돌아가실 때까지 드려야 하는 게 기정사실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이런 제 걱정과는 상관없이 어머님은 당신 계좌번호는 문자로 보내겠다면서 꼭 자동이체해 놓으라고 몇 번을 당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퇴근하여 집에 온 남편에게 오후에 어머님이 하셨던 말씀을 전했습니다. 남편더러 알고 있었냐니까 자기도 전혀 몰랐다면서 당혹스러움을 감추지 못하대요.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시댁에 120만 원을 드리면 친정에도 120만 원을 드려야 하고 그러면 총 240만 원이다. 240만 원이면 당신 월급에서 당신 용돈 빼고 전부 다 그냥 나가는 거다. 너무 빠듯해서 그렇게는 못 드릴 것 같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제 말이 맞다 하면서도 한다는 소리가 지금도 생각하니까 또 짜증이 나네요. 남편이 장인 장모님은 돈도 많으신데 120만 원씩이나 드릴 필요가 있냐는 거예요. 자기 부모님만 드리면 크게 부담되는 금액은 아니지 않냐면서 그냥 시댁만 챙겨드리면 되지 않냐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하지 말라 했어요. 시댁과 친정은 항상 똑같이 챙겨드리기로 했던 거 잊었냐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양쪽 부모님 형편이 다른데 솔직히 어떻게 매번 똑같이 챙겨드리냐며 솔직히 자기는 저희 친정 부모님이 너무 부럽답니다. 그리고는 자기 부모님도 저희 부모님처럼 골프도 치고 해외여행도 다닐 수 있게 해드리고 싶다대요. 어이가 없어서 친정 부모님은 당신들 능력으로 다니시는 건데 그 얘기가 지금 여기서 왜 나오냐고 이상한 소리 좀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돈을 많이 버는 것 같아도 여기저기 적금에 보험에 빠져나갈 것도 많다고 어쩌다 한 번씩 일회성으로 용돈은 드릴 수 있어도 고정적으로 목돈을 드리는 건 안 된다고 딱 잘랐지요. 그랬더니 남편이 그러면 몇 개는 이참에 해지하면 되는 거 아니냐면서 정말 우리가 돈이 없는 것도 아닌데 어떻게 부모님을 모른 척 하느냐고 저더러 정말 너무하다대요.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결혼할 때 분명히 나라에서 연금도 나오고 주택연금도 받으실 거라 하지 않았냐고, 근데 왜 지금에서야 말을 바꾸냐고 화를 냈어요. 그런데 제가 연금 이야기를 꺼내자 남편이 입을 딱 다물고 더는 말을 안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남편의 모습에서 아, 어딘가 구린 데가 있구나 싶은 직감이 들었달까요. 그래서 남편을 계속해서 추궁했습니다. 시부모님 재정 상황에 있어서 나에게 미처 말을 못했거나 속인 부분이 있느냐고요. 그리고 그제서야 남편이 머리를 벅벅 긁으며 한다는 소리가 저희 결혼할 때는 분명 그런 계획이셨는데 저희 애가 어린이집에 가던 시기에 아버님이 어디 투자를 하시겠다며 집을 담보로 대출을 1억 받으셨답니다. 그 소리 듣는데 정말 뒷목 잡고 쓰러질 뻔했어요. 1억이 네 집 개이름도 아니고 무슨 생각으로 그러신 건지 도통감이 안 와서요. 결국 몇 날 며칠 남편과 설전을 벌이다 안 되겠다 싶어서 시댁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어머님 아버님께 단도직입적으로 120만 원을 그것도 매달 드리는 건 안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아들놈 번듯하게 키워놨을 때는 어느 부모라도 이 정도는 기대했을 거랍니다. 그러면서 니들이 얼마를 버는데 그 돈 100만 원도 못 준다는 거냐면서 화를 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님 아들이 월 300 좀 넘게 가져오는 게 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어머님 아버님한테 돈을 드리면 저희 부모님한테도 드려야 한다고, 그러니 돈 100이 아니라 한 달에 무려 240만 원씩 나가게 된다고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너네 부모는 돈도 많은데 돈을 왜 주려고 그러냐시대요. 어렵다는 사람만 주면 되는 거 아니냐면서 뭐하러 거기다까지 돈을 퍼주려고 하느냐고요. 그리고 솔직히 아무리 시부모님이라지만 그 뻔뻔함과 염치 없음에 저는 정말 학을 뗐어요. 막말로 저한테 아쉬운 모습이라도 보이시면서 어떻게 부탁이라도 하셨으면 저도 사람이니 마음을 달리 먹고 어떻게든 가능한 쪽으로 최대한 어머님 아버님 편에서 생각을 해봤을지도 모르죠. 하지만 이건 뭐 누가 보면 어머님 아버님이 저한테 돈이라도 맡겨놓은 줄 알겠더라니까요. 결국 저는 남편과 합의를 봤습니다. 생활비와 아이 양육비 명목으로 200만 원을 각자 각출하고 나머지 수입은 알아서 따로 관리하자고요. 저더러 너무한다는 남편에게 너무한 건 내가 아니고 당신 부모님이니까 나를 원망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자기도 뭐라 할 말이 없는지 반박은 못하고 궁시렁거리기만 하대요. 하지만 그러던지 말던지 더는 제 알바가 아니었지요. 저는 오히려 그렇게 생활비를 각출하고 나니까 여유가 생겨서 그전에는 돈 아까워 사지 못했던 브랜드 옷도 사입고 친구들 만나서 기분 좋게 밥도 한 끼씩 살 수 있어 좋았거든요.
그리고 지난주 어머님 생신을 축하하기 위해 호텔 중식당으로 향했습니다. 어머님 본인이 약속 장소며 시간까지 다 정하고 예약까지 하신 뒤 저희에게 통보를 해오셨대요. 혹시나 해서 찾아보니 인당 25만원짜리 식당이었습니다. 어이가 없었지만 저보다 남편이 더 황당해야 돼요. 그도 그럴 것이 저야 제 몫만 지출하면 됐지만 남편은 3명분 즉 75만원의 창가 쪽 뷰를 선점했다는 이유로 5만원이 추가된 80만원을 내야 하는 상황이었거든요. 식사가 시작되자 어머님은 제게 그나저나 왜 이렇게 양손이 가벼워 보이냐며 두둑한 봉투로 대신 가져왔냐고 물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어머님께 남편에게 못 들으셨냐고 이제 양가 부모님 생신이라던가 명절은 각자 알아서 챙기기로 했다고 말씀드렸지요. 그리고는 남편더러 뭐 챙겨온 거 없냐고 웃으며 물었거든요. 그랬더니 남편이 저를 잠깐 노려보더니 주섬주섬 품 안에서 봉투 하나를 꺼내서 어머님께 드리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어머님의 전매 특허 앞에서 대놓고 봉투 열어보기를 선보이셨습니다. 그런데 어머님 안색이 갑자기 어두워지더니 이게 다냐며 짜증 섞인 목소리를 내셨어요. 그래서 얼만가 했더니 세상에 남편이 달랑 5만원짜리 두 장을 넣었던 모양입니다. 그러자 남편은 남편대로 돈이 없는데 어떡하냐며 짜증을 내더라고요. 그리고는 덧붙이기를 식당은 또 왜 이렇게 비싼 데로 했냐면서 이건 엄마 마음대로 정한 거니 엄마가 내 그러는 게 아니겠어요? 하이고, 전에 싸울 때는 아주 어머님 아버님 안쓰러워 어쩔 줄을 몰라 하길래 효자납셨다 싶더니만 돈 80만원 앞에서 무너질 줄은 몰랐죠. 그리고 그제서야 상황 파악이 되신 건지 어머님이 이게 다 무슨 일이냐며 어떻게 부부가 돈 관리를 따로 하느냐고 화를 내셨습니다. 저더러 아주 이기적이라며 그럴 거면 결혼은 못하러 했냐는 거예요. 그리고 저도 더는 참고만 있어선 안 되겠다 싶대요. 제가 어머님더러 저도 이럴 줄 알았으면 결혼 안 할 걸 그랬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는 애만 아니면 어머님께 저 사람 돌려드리고 싶은 심정이라고 한마디 해버렸지요. 그리고 그렇게 집에 돌아오자 남편이 정말 언제까지 이럴 작정이냐입니다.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나는 누구처럼 공수표 날리고 그런 사람이 아닌 거 모르냐 했어요. 그리고는 오늘 어머님 아버님 태도를 보아하니 두 분이 달라지실 기미는 전혀 없어 보이고 당신하고 같이 살아서 나한테 득될 것도 없어 보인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눈을 동그랗게 뜨더니 그게 무슨 소리냐며 설마 이혼하잔 소리냐며 그렇게는 못한대요. 그러더니 급기야 자기는 이제 제가 어머님 아버님한테 용돈을 드리던지 말던지 일절 신경 쓰지 않을 거고 간섭도 안 할 거고 아예 관심을 끊겠다면서 저더러 이혼만은 얘기하지 말라며 애걸복걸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혼은 하지 않기로 했어요. 그리고 남편은 예전처럼 저더러 경제권을 가져가라 했지만 그것도 가져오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저 당분간은 어머님 아버님한테는 어떻게 하는지, 저와 애한테는 어떻게 하는지, 돈 관리는 어떻게 하는지 전부 다 지켜보려고요. 한 1년쯤 두고 보고 영 글렀다 싶으면 그때는 정말 더는 기회고나발이고 그냥 이혼할 생각입니다. 아, 그리고 어머님 아버님은 저더러 괘씸하네 어쩌네 하시며 난리셨는데 그래도 그건 남편이 나서서 해결했어요. 남편이 이러다 자기 이혼당하면 어쩔 거냐며 어머님한테 아주 생난리를 친 모양이더라고요. 진작에 중간에서 역할 좀 똑바로 하지. 뭐 지금이라도 일단은 정신을 좀 차린 것 같으니 다행이다 싶지만 그래도 두고 봐야겠지요. 그리고 어머님 아버님께는 죄송한 마음은 전혀 없습니다. 거진 10년간 저는 저대로 최선을 다했고 다른 집 며느리들하고 비교하셔도 어디 꿀릴 데 없이 잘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후회도 없고 오히려 홀가분할 뿐이네요.